그래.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일단 일단 여기까지 해보.
다음 가사
정말 내가 멤버들 너무 귀엽고 사랑하고 예쁜데 가끔 이럴 때 보면 <laughs> 너무 너무 귀여워.
아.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는 마,
내 사,
아니, 연준이 형 한강 안 보낼 거야?
나도 몰라. 그냥 그래. 자, 빨리 하자. 야, 빨리 하자.
연준이 형 겨울에 보내야지.
도전!
틀려야 돼, 말아야 돼.
는 내 안에 있어 않을 거야. 아니 이거 한 두 번만 성공했어야 돼.
아, 잠시만.
집중하면 할 수 있어.
오케이, 도전.
집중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어.
정말 우리 멤버들의 약점을 정확하게 파악하셨고.
몇 분 남았죠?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네.
피, 땀, 눈. 좋아, 좋아, 좋아.
내 마.
얘들아. 오케이, 제 이제 멘탈이 나갈 때 됐거든. 한 번만 이거 한 번.
한번 한번 집중하고.
집중, 집중.
도전, 도전. 우리가 우리가 얼마나 연습형 아이돌인지 보여주자.
얼마, 어.
오케이. 됐어, 오늘 녹화 끝내지 마.
오케이. 만, 만, 이, 만, 이, 만.
이, 만, 이,
와! 야, 할 수 있다고 했잖아.
한 곡 더, 다음 곡, 다음 곡.
이제는 더 이상 슬픔
이, 안녕.
이제는 더 이. 아니, 친구야, 친구야, 음을 맞추지 말고. 다들 모여, 모여.
야, 이러면 될 거야. 이게 다 와봐, 다 와.
진짜 이게 가까이서 보면 달라.
아이고야, 살려주세요.
아, 뭐를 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열 개 가져가자.
우리 글로벌 슈키야.
글로벌 시키.
자.
우리 글로벌 슈키야.
그만해.
여기까지 해, 여기까지.
에이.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 야, 우리 열 개. 아, 구두랑 발목 부딪혔어.
어, 복숭아뼈, 복숭아뼈. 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누가, 누가 아주 거대하게 런어웨이로 나를 찼어.
뭔지 알아.
야, 이거 너무하다.
일 점 육 배속 이렇게 해줘야지. 일 점 육 배속 이렇게 해줘야지. 진짜 이 배속을 돌려놓으셨네.
이거 정말 너무 똑같이.
근데 우리 안무 중에 안, 안 빠른 게 없잖아.
그러니까. 그래. 방법이 없어.
맞아, 뭐라 해도 손이 필요했다. 네.
네.
이상한 거 이상한 거 나오면 딱 떨고.
치킨, 치킨.
이상한 거 나오면 딱 떨고.
저희가 젤리 타임 포기 한번 돌릴게요. 네. 돌려?
그렇습니다.
한번 더 돌. 야, 나 안 돌리는데.
아, 못 보겠어. 아, 못 보겠어. 아, 못 보겠어.
진짜, 진짜 제대로 해야 된다, 진짜로.
아, 큰 그림이 머릿속에 있으면 돼.
어.
나 남는 거 하나만 줘.
아, 제발 내일아, 제발.
수빈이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아니 나랑 연준이 형이 걸렸어야 됐는데.
우리 깨끗하게 하자.
<laughs> 자, 모여볼까요? 모여볼까요? 이거를 우리 카운터를 세면서 맞춰보자. 한번 맞추면 바로 할 수 있어요, 멤버들.
야, 아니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나 어디야?
범규야, 그렇지.
맞아요. 또 포도송이 모으면 저희가 소원을 들려주시는 거잖아요. 저희 소원을. 이거를 소원을 생각하고 바라, 바라보지 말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어? 내일 한강 가요?
어, 네.
이렇게 되게끔 그냥 잊고 살자.
네, 맞아요. 다음에 만나요.
쭈!
안녕.